자, 이번에는 인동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동납 하기 전에 가스용접 토치를 설명드리면 제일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이 아세틸렌 조절 밸브고요. 윗부분에 있는 부분이 산소 밸브가 되겠습니다. 아세틸렌을 조금 열고 산소를 열어서 점화 라이터를 이용을 해서 불을 붙입니다. 자, 그런 후에 불꽃이 붙이면 자기가 원하는 불꽃을 조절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불꽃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 산소, 아세틸렌을 조금 더 열고 산소를 열어서 불꽃을 조절하고, 반대로 불꽃이 너무 세다 그러면 산소를 조금 닫고 아세틸렌을 조금 닫아서 자기가 원하는 불꽃을 조절해서 어, 용접이나 땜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배운 용접봉 중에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인동납이 되겠습니다. 동과 동을 땜을 하기 위한 어, 용접봉이 되겠고요. 자, 여기에는 인이 포함되어 있고 은 삼 퍼센트 어, 인동납댐 용접봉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약간 구릿빛이 도는 어, 황동납댐이 되겠습니다. 강과 아, 아, 동을 이종 용접하는 부분에 쓰이는 용접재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황동납이나 이런 부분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동합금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플럭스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플럭스는 이러한 가루로 된 붕사가 있고요. 자, 이 붕사를 물에 녹인 붕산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땜을 하는 부분에 발라주어서 우리가 산화피막이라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어, 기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거하고 어, 땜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럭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어, 인동납댐을 조금 전에 어, expanding 한 것을 가지고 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을 먼저 점화를 하고 어, 그리고 진행할 텐데, 불꽃 소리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잘 들리지 않기, 않을 수도 있다라, 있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을 참고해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세틸렌을 조금 열고요. 산소를 조금 열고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아, 산소를 조금 열었기 때문에 역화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불꽃이 너무 작아서 아세틸렌을 조금 더 열고 산소를 열어서 적정한 불꽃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동영상으로는 불꽃 끝부분이 어떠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겹불꽃이 있는지, 백심이 어떤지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보안경인 넘버 식스 정도를 써야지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동영상 촬영에 좀 애로가 있는 점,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인동납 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땜 하는 부분에 이 부분을 땜을 하려고 하는데, 땜 하는 부분에 위 아래 먼 곳에서부터 어, 동관을 예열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까운 곳에 예열을 해주고, 어, 땜재, 용접재를 준비해 줍니다. 준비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예열이 되고, 예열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아, 용접재를 살짝 갖다 대보면, 어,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얘가 녹느냐 안 녹느냐가 달라지게 됩니다. 예열이 덜 된 거죠. 안 녹았으니까. 예열을 해서 이렇게 예열을 하고 난 다음, 어, 용접재를 추가해서 용접을 완성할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부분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가 됐으면, 자, 불을 끄고 약 육, 칠 초 정도를 내비두어야지 이게, 어, 냉각이 되면서, 어, 굳어지게 됩니다. 그 전에 이것을 움직이게 되면, 어, 굳지 않은 상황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크랙이 갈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나마 동영상으로 살펴보았고요. 구체적인 부분이나 더 중요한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하는 부분은 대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